아, 고맙습니다, 선생님. Thank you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여기서 더 챙겨야 되는 거, 여러분들. 여기서 더 챙겨야 되는 거 볼까? 일단 성향은 다 먹일 거예요, 이거 성향. 성향 좀 많이 모아놨거든? 이거 어디 갔냐? <laughs> 여기 지금 <laughs> 솔직히 제가 성향을 조금 많이 모아놨어요. <laughs> 고급 방슈에 시골 뱀탕 뭐 존나 많긴 하거든 이거. 아니 개 많긴 해 이거. 통찰력도 프리미엄 당근 주스도 많고 성향이 자기 좀 빡세게 될 것 같긴 하거든. 사골뱀탕? 사골뱀탕 맞아요. 사골뱀탕이에요. 사골뱀탕 <laughs> 맞습니다. 저 23개 그거 찍은 거? 찔끔찔끔. 하이퍼버닝 아란. 이렇게 하고 또 뭐가 있을까? 또 챙길 만한 게? 이거 부스터였지? 특별 상자. 소레라다 조각하고. 그치. 이것도 있어서. <laughs> 예, 박스들도 있거든요. 이거 누가 정답 이상하게 알려줘가지고 한 문제 틀렸는데, 그 새끼 좀 잡아와봐 빨리. 진짜 마음에 안 듭니다 진짜. 어떤 놈 때문에 퀴즈 하나 못 풀었는데 좀 짜증나긴 하네요. 예, 솜사탕 핑크빈 있다. 진짜 걔 때문에 나도 하나 틀림. <laughs> 아, 누구예요? 진짜 좀 그지 같네. 아, 참 너무하네 정말. 그래서 더 챙겨야 되는데? 더. 여러분들 더 챙겨야 되는 거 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이거 옮기는 거 좀 반칙이. <laughs> 이거 옮기는 거 좀 반칙이죠? <laughs> 아, 반칙인가 이거?
아니, 이거 캐시 이동 왜 안 되는 거야? 이거 금요일날 캐시 이동이지. 돌아삐겠네 이거. 야, 이거 내일 얼 안 타게. 야, 아란 캐시 공유잖아. 그러면은 미리 준비를 해놓는 거야. 그치? 아란을 미리 들어가 있어. 아란 어디 있어, 아란. 아, 메르로 해도 돼. 영웅이니까. 이거를 미리 좀 준비를 해놔야 돼요. 여기 있는 게 있거든요? 어, 뭐야? 나 블레스로 옮겼나? 아, 좆됐다. 나 블레스로 옮긴 것 같은데? 이러지 마. <coughs> 진짜 이러지 마. 어, 어디 갔냐? 여기 없는데? 너한테 있네. 카이저한테 있니? 얘한테도 없는데? 은월한테 있다고? 아, 너 어디 갔냐? <laughs> 곱소. 아, 옛날엔 카루타 잘 팔려서 카루타도 추 모아놓은 거 보소. 하나도 안 팔리는 템들인데 이제. 어, 쓸장갑이다. 쓸샵 장갑. 아마 그대로 들어올 가능성이 좀 크긴 해요. 어차피 찾아도 의미 없어. 어차피 못 옮겨가지고. 이렇게 되면은 일단 여기서 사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? 아니, 헐명의 반지 진짜 1일짜리 없앤 거 개성나가네 진짜. 아, 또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내일 패키지? 무슨 패키지? 부스트링하고? 무슨 패키지가 나와? 혈반의 부스트? 그거 30일짜리 아니야 근데?
아, boostring 혈반 2만 메포? 2만 메포라고? boostring 혈반이 2만 메포야? 좀 싸네 근데? boostring이 비싸 애초에. 이 30일짜리가 지금 2만치 가져가는데 또라이인데. 이게 도라이 가격이라. 그럼 내일 그거 사면 되겠다. 내일 그거 사면 될 듯? 이거 너무 개창렬이라. 미남 진격현이 원래 이거 고통의 야르타람이라는 닉네임이었습니다. 에디큐브? 아, 40만원어치는 사야 될걸? 아무리 못해도. 진짜 최소 금액으로 잡아도. 그러면은 이거는 나중에 사고, 경험치 관련해도 나중에 사고. 야, 내일 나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좀 말해줘. 나 내일 100% 까먹어. 진캐 이 새끼 또 경험치 머시기 없이 하네, 불편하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내일 무조건 알려줘야 됩니다. 아니 그나저나 내 자석펫 어디 갔냐고. 아, 여기도 없어. <laughs> 어디 갔어 슈발. <laughs> 얘도 노바라 없을걸 여기? 없어 없어. 에이, 포기해. 그러면은 내일 아란 보존 안 주지, 엠블렘 주지 여러분들. 천용추. <laughs> 천용추. 에디에픽 왜 이렇게 비싸냐? 에디에픽 좀 비싸네. 야, 에디 에픽 사가지고 수상한 additional cube 돌려가지고 공 9% 뜰 확률은? <laughs> 이거 진짜 확률 개 노답이던데 그냥. 답도 없던데 진짜.
일단은 내일은 이제 약간 좀 컨셉 낮게 잡을 거라서. 근데 공 12% 없나? 아, 12% 여기 가면 비쌀 것 같은데. 12% 이럴 줄 알았다 여기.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개거품이긴 하다. 차라리 이럴 거면 유니크 쓰지. 이럴 거면 유니크 쓰지. 조금 거품이긴 해 저러면은. 사냥용 18% 천용추 빌려드.